행복을 나누는 마음 편지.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얼었던 땅이 녹고 오므렸던 꽃봉오리가 하나둘 피어납니다. 얼어붙었던 공기는 따스함으로 가득 차고 움츠렸던 생명들은 기지개를 켜듯 몸을 펴고 세상과 만납니다. 그렇게 봄은 우리에게 펼쳐짐을, 나눔을, 그리고 새로운 성장을 가르쳐줍니다. 추운 계절 동안 우리는 마음속 깊이 웅크려 있던 감정과 생각을 품고 살아갑니다. 차가운 바람 속에서 상처받고 스스로를 보호하려 단단한 껍질을 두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봄이 오면 그 모든 것을 서서히 풀어놓고 더 넓은 세상과 맞닿을 용기를 내야 합니다. 진하게 뭉쳐있던 감정과 생각들은 따뜻한 공기 속에서 점차 연해지고 굳어있던 마음도 부드러워집니다. 단단함이 강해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 부러지기 쉽습니다. 반면 부드러움은 어떠한 형태로도 변화하며 때로는 물처럼 흘러가고 때로는 바람처럼 스며들며 세상을 감싸 안을 수 있습니다. 봄은 우리에게 나눌 수 있는 온도를 선물합니다. 혹독한 겨울을 견뎌낸 나무가 마른 가지 끝에 새순을 틔우듯 우리도 삶 속에서 나눌 수 있는 마음을 키워야 합니다. 나의 온기를 다른 이에게 전하고 나의 희망을 함께 나눌 때 우리는 진정한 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움츠려 있는 이들도 많습니다. 우리는 종종 나만의 것을 지키기 위해 더 움켜쥐고 더 소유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수록 마음은 점점 메말라갑니다. 봄이 왔음에도 겨울 속에 머무르려 한다면 그것은 삶이 아니라 멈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성장해야 할까요? 왜 나누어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성장시키지 않는다면 결국 멈춘 것이고 멈춘 것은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은 단순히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장한다는 것은 더 많이 이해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봄이 오면 꽃들이 피어나듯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피워야 합니다. 그 꽃을 나누고 그 향기를 퍼뜨릴 때 우리는 진정한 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봄의 색은 연해짐입니다. 꽁꽁 얼어붙어 있던 색이 점차 퍼지면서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 나도 그러해야 합니다. 나만의 색을 진하게 가두는 것이 아니라 펼쳐서 세상을 물들이는 것입니다. 나의 따뜻함을, 나의 사랑을, 나의 희망을 나누는 순간 그것은 더욱 깊이 내 안에 자리 잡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한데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하지만 나눔은 가진 것이 많을 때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미소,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누다 보면 어느새 내 안에는 더 많은 것이 채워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봄은 여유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가둡니다. 하지만 봄은 속도를 늦추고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조금 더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바라보면 봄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봄에는 웅크리지 않고 펼쳐보세요. 나의 마음을, 나의 사랑을, 나의 희망을 세상과 나누어 보세요. 그러면 봄이 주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봄은 단순한 계절의 변화가 아닙니다. 봄은 삶의 태도입니다. 봄처럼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성장하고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올해의 봄, 당신에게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